오늘 저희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삼 층 삼백일 호실이 새가족 환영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들리셔서 교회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위원회별 모임 주일입니다. 다음 주는 구역 모임 주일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교육위원회 헌신예배로 드려집니다. 강사는 천산교회 김춘원 목사, 찬양은 호산나 찬양대, 특송은 교사 일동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교사대학이 십오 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고등부실에서 열립니다. 강사는 이재범, 김건익 목사, 손민영, 이효민, 유진아 전도사입니다. 주일학교 교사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등부 수련회가 십육 일 주일부터 십구 일 수요일까지, 고등부 수련회가 이십 일 목요일부터 이십이 일 토요일까지 청주 동산 수양관에서 열립니다. 수련회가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도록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와나 개강 소식입니다. 대상은 초등학생 전 학년이며 기간은 삼월 구일 주일부터 유월 십오일 주일까지 십사 주간 오후 열두 시부터 한 시 반까지 초등부실에서 모입니다. 회비는 삼만 원, 문의는 이효 민전도사 또는 김민중 부장집사에게 문의 바랍니다. 오늘 위원회별 모임은 주보와 같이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모입니다. 오늘 삼 부 예배 후 본당에서 이월 정기 재직회가 있습니다. 오늘 중식은 김정규 집사, 오정임권사 가정에서 자녀 결혼감사로 섬겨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정원수 집사의 부친 되시고 김은향 집사의 시부 되시는 고 정문용 집사의 장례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유가족들에게 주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첫아기 출생을 축하합니다. 나재훈 박은진 집사 등남. 이름은 나리안입니다. 산모와 아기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지난주 등록한 새 가족을 소개합니다. 이휘용 성도 스스로 등록하셨고 소속은 아브라함의 바나바는 양성태 집사입니다. 채태연 성도 스스로 등록하셨고 소속은 사라회 바나바는 양성태 집사입니다. 염은순 성도 스스로 등록하셨고 소속은 사라회 바나바는 김미숙 권사입니다. 새 가족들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월 구일 교회 소식을 마치면서 오는 토요일에 열릴 상반기 교사대학 홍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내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우리 교회에 들어온 모든 아이들은 교회라는 큰 틀에서는 부모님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장로님이나 목사님이나 모든 분들이 이 아이들의 부모님 언약 공동체 역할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본래의 교육의 뜻은요, 각 사람 안에 무한한 잠재성이 있어요. 그 잠재적인 걸 밖으로 이끌어내는 게 교육이었습니다. 우리는 뭘 이끌어내냐면 하나님의 형상의 본래의 모습을 밖으로 이끌어내는 겁니다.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수
아직 아이들 키우고 있고 점점 십 대로 살아가게 되겠지만 그때 저희가 어떤 것에 가장 중점적으로 기준을 두고 이 아이들을 대해야 할지 명확한 지침과 길잡이가 되어주시는 말씀들을 전해주셔서 참 감사했습니다.
참 많은 것들을 느끼고 또 새롭게 알게 되었는데 무엇보다 위로를 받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섬기다 보면은 아이들이 우리가 말하는 것들을 잘 듣고 있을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고 또 의미가 있을까? 라는 그런 생각들 들 때가 좀 있고 마음에 낙심이 될 때도 있었는데 지금 당장의 열매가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물을 주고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이 열매 맺게 하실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 지금 우리의 이런 노력과 헌신이 헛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참 감사하고 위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힘을 내어서 아이들을 섬기고 또 가르치는 교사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데 있어서 영혼의 안정감을 느끼는 것이 집에서와 같이 교회에서 똑같이 그렇게 느끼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을 들으면서 다음 세대들에게 그러한 안정감을 줄 수 있게 부모와 교사가 최대한 도움을 주는 것이 또 필요하고, 그러한 안정감을 느끼게 하면 다음 세대 친구들이 교회에 오는 것이 또 즐겁고 좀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되게 인상이 깊었습니다.
교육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하게 되었는데 잠재력을 이끄는 게 교육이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그 성품으로 잘 기도하고 바른 교사로 이끌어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좋은 강연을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세대들을 두고 우리가 어떻게 가르쳐야 할 것인가를 오경환 교수님을 통해서 강의를 들었습니다. 주일학교 교사가 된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콩나물 시루에 물을 주면은 물이 다 빠지는 것 같지만 그 콩나물은 자라는 것을 저희들이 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남부 주일학교 학생들이 되기 위해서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고민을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도 같이 함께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